데드리프트는 정말 위험한 운동입니다. 하지만 삼 대 운동 중 하나로 많은 헬서분들이 즐겨하고 있죠. 데드리프트는 다수의 근육을 동시에 사용하기 때문에 하나의 운동만으로 여러 근육의 자극을 동시에 때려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하지만 운동 효과가 좋은 만큼 자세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오히려 병원 신세를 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막 헬스를 시작하거나 자세는 신경 쓰지 않고 악으로 깡으로 무게를 치는 분들이 있죠. 어떤 분들은 허리 부상이 무서워 아예 데드리프트를 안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부상 없이 데드리프트를 할 수 있는 정확한 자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들도 부상 없이 데드리프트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데드리프트는 허리로 하는 운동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건 단 하나, 바로 바를 직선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 길을 여는 동작이 바로 힙힌지고 그 길을 지켜주는 장치가 복압입니다. 허리는 들기 위한 엔진이 아니라 그 엔진이 만든 힘이 새지 않도록 지지해주는 버팀목에 가깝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자세로 해야 허리 부상 없이 데드리프트를 할 수 있을까요? 먼저 바와 발의 위치부터 보겠습니다. 바의 위치는 신발끈 중앙으로 오도록 서줍니다. 정강이와 바의 사이의 간격은 대략 손가락 한두 마디 정도로 좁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그립입니다. 그립은 다리 바깥쪽으로 잡아줍니다. 그리고 좌우 대칭이 무너지지 않게 양쪽이 같은지 한 번 더 확인해줍니다. 보통은 바깥쪽으로 일, 이 센티미터만 조정해서 자신에게 편한 지점을 찾으면 됩니다. 그리고 바를 잡을 때 자세는 의자에 앉듯 엉덩이를 뒤로 보냅니다. 상체를 앞쪽으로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엉덩이가 뒤로 가면서 상체의 자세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상체 세팅입니다. 가슴을 과하게 들어 올리기보다 광배를 끼운다는 느낌으로 겨드랑이를 살짝 조여주세요. 조금 더 쉽게 이해하자면 겨드랑이에 오렌지를 끼운다는 느낌으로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야 바가 몸에 떨어지지 않고 정강이와 허벅지를 스치면서 직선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시선은 바닥이 아닌 전방 이, 삼 미터 지점을 바라봅니다. 만약 고개를 너무 들면 허리에 과신전으로 가기 쉽고 바닥에 뚫어지게 본다면 등이 말릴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시선은 이, 삼 미터 지점을 바라봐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숨을 들이마신 뒤 코어에 힘을 줍니다. 그렇게 자세가 준비가 됐다면 이제 동작을 수행하시면 됩니다. 바를 들어 올릴 때는 허리로 바를 당기는 게 아니라 발을 바닥으로 밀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수행해 주셔야 합니다. 바를 들어 올릴 때는 최대한 일직선이 되게 정강이를 스치면서 들어줍니다. 바가 정강이를 지나면 엉덩이가 자연스럽게 앞으로 오게 되는데요. 하강은 올라올 때의 역순입니다. 바를 놓아버리듯 떨어뜨리지 말고 다시 천천히 엉덩이를 먼저 뒤로 접습니다. 바가 허벅지, 정강이 순으로 내려오게 하고 바가 무릎 라인에 도달했을 때 그때 접어주면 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바를 내릴 때 무릎에 걸리면서 자세가 무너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바가 무릎에 걸리는 걸 피하려고 바를 바깥쪽으로 빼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면 허리에 엄청난 무게가 실리면서 심각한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러한 경우는 무릎이 너무 빨리 앞으로 나가거나 힙힌지 없이 앉아버리듯 스쿼트로 내려가 자세가 무너진 경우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힙힌지를 먼저 진행하고 그 다음 허벅지를 지난 후 무릎에 바가 도착했을 때 그때부터 무릎을 접어주셔야 합니다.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데드리프트 자세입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체형과 가동 범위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리가 긴 편이거나 팔이 짧은 편이라면 스탠스를 약간 조정하여 안정적인 힙힌지 각도를 만들고 동작을 수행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손에 악력이 부족해 바를 놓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립이 자꾸 풀리는 분들은 이러한 그립을 하나 사용하신다면 손이 미끄러지는 걸 막고 안정적인 동작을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하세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여러분들도 이제 정확한 데드리프트 자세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데드리프트 몇 세트 몇 회 하는 게 좋을까요? 데드리프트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일 세트 오 회만 하는 게 좋다, 아니다 오 세트 오 회 하는 게 좋다 등 전문가들의 여러 주장들이 있습니다. 근비대를 위해 자주 많이 하는 것도 좋지만 보디빌딩 선수가 아닌 일반인들에게는 적절한 세트와 횟수가 중요합니다. 자칫 무리했다가 부상을 당하면 일상생활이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일반인들에게 데드리프트는 몇 회, 몇 세트를 하는 것이 적절할까요? 미국 스포츠의학회에 따르면 보디빌딩 선수가 아닌 일반인들은 주 일 회에서 이 회 데드리프트를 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처음 두 세트에서 세 세트로 시작하고 반복 횟수는 오에서 팔 회로 조금씩 조정하여 데드리프트를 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데드리프트 무게를 무작정 늘리는 것이 아니라 가벼운 무게부터 시작하여 점차 무게를 늘리면서 횟수와 세트를 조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일반인들은 부상당하지 않고 꾸준히 운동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운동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